이 저작물은 광주광역시 교육청의 지원을 받아 제작되었으며 학교에서 수업을 위한 용도로만 사용 가능합니다. 이외의 공간에서 본 저작물을 공유 또는 게시하는 행위는 저작권법 위반에 해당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 밥상에 매일 오르고 세계적으로 우수한 김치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합시다. 친구들은 어떤 김치를 좋아하나요? 친구들이 알고 있는 김치의 종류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배추김치, 깍두기, 오이소박이, 깻잎김치? 우와, 김치 종류가 이렇게나 많네요. 이렇게 김치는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채소로 담을 수 있답니다. 주재료가 되는 채소가 무엇이냐? 즉, 깻잎으로 김치를 담으면 깻잎김치가 되고 오이를 이용하면 오이소박이가 됩니다. 또 무로 김치를 담더라도 고춧가루를 넣으면 깍두기, 넣지 않고 담는 동치미 등이 되는 것이죠. 즉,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서도 다양한 김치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 밥상에 빠지지 않고 매일 올라오는 배추김치는 무엇으로 만들어질까요? 배추김치에 들어가는 재료를 알아보기로 합시다. 배추김치에는 주인공인 배추와 배추를 절여주는 굵은 소금, 매운맛과 빨간색을 담당하는 고추와 고춧가루, 김치 발효 시 유산균의 먹이가 되는 찹쌀풀, 감칠맛을 담당하는 젓갈, 그 밖에 김치의 풍부한 맛을 더하고 영양을 담당하는 무, 파, 마늘, 생강, 양파, 갓, 미나리 등의 채소와 사과, 배 등의 과일이 필요합니다. 김치의 재료를 알아보았으니 이제 김치 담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배추김치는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배추김치를 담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김치에 들어가는 재료가 많았지요? 김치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재료는 우리 몸을 건강하게 지켜주는 역할을 해준답니다. 먼저 매운맛을 내주고 빨간색을 담당하는 고추는 매운맛 성분이 몸속의 지방을 없애 날씬하고 건강한 몸을 만들어줍니다. 또한 스트레스를 해소시켜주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김치에 들어가는 파, 마늘, 생강, 미나리, 갓, 사과 등의 과일은 우리 몸을 늙지 않게 해주는 성분인 항산화 물질이 많아요. 그리고 병균과 싸워 이길 수 있는 면역력을 높여주는 성분들도 풍부합니다. 또한 배추를 비롯한 여러 가지 채소에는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어 피를 맑게 해주고 변비 예방에도 좋답니다. 젓갈은 칼슘이 풍부하여 뼈를 튼튼하게 해줍니다. 김치는 저장하면서 신맛이 생기고 익어가는데 이것을 발효라고 합니다. 김치가 발효되면서 여러 가지 재료가 서로 어우러져 감칠맛이 많아지고 여러 종류의 비타민도 많아져서 영양만점 음식이 됩니다. 또 발효되면서 생기는 유산균은 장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어때요? 이렇게 좋은 우리나라 김치, 앞으로 잘 먹을 수 있겠지요?